소리요.
보리가 자라요, 보리가.
보리 보리.
뭐가 자란다고요?
보리요.
잔디가 자란 게 아니라 뭐가 자란다?
보리요.
보리가 자라면 그 보리를 잘라가지고 된장국에 넣어 먹으면 맛있다.
아마도.
참 맛있다.
아마도.
해보세요. 다 참 맛있다.
참 맛있다.
야, 참 재밌는 일이죠. 네, 네.
이게 맛있다.
아, 혹시 여러분 기억력이 좋은가 봐야 돼. 이 선생님 이름이 뭐라 그랬죠?
좋은 선생님.
앞에다 참자 내라 그랬잖아.
좋은 선생님.
그래, 그래.
좋은 선생님.
좋은 선생님. 그렇죠. 자, 그래서 맨 처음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뭐가 여기.
여기다가 선생님.
자, 요 종이를 한번 읽어보세요. 저 안에 요 종이가 만드는 법이 뒤쪽에가 있어요.
네, 알아요.
뒤쪽에.
넣으세요.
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나요?
씨앗, 씨앗을 넣어요.
그렇습니다. 보리를 넣어야 돼요. 보리는 어디가 있나요?
여기요.
예, 여기 컵에 다 들어있죠? 자, 우리가 제일 먼저 할 일은 자기가 뭐라고 했으면 손을 들면 우리 정 선생님, 박 선생님 도와주십니다.
선생님.
자, 씨앗을 맨 처음에 스타킹 안에다 넣으세요. 스타킹 같이 생긴 거. 음, 모조리 부어 넣으세요. 모조리. 예.
선생님 도와주세요.
음,
자, 아까 스타킹 있었죠, 스타킹.
여기다 보리 씨앗을 먼저 넣으세요.
다 넣었어요?
네. 각자의 스타킹이 있을 거예요.
그래? 음, 이 안에다가 보리를 넣으면 다 됐어요.
자, 우리 자, 스타킹이 있어요.
자, 선생님들보다 도와주려고.